이십일 엠 오늘의 코인 헌트 한번 볼게요. 헌트는 제가 예전에 비티씨 마켓에 상장했을 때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라고 보고 어 사기도 했었습니다. 그 당시에 한 사십 원 했나? 근데 이제 하락장이 온다고 생각해서 겁먹고 팔아버렸는데 그 뒤로 많이 올랐죠. 헌트는 어 기본적으로 디앱들의 게임화된 접목 연합 네트워크, 이게 뭔 말이냐면 이게 아주 쉽게 설명하면은 이게 스팀잇에서 파생돼서 나온 거예요. 스팀잇에서 파생돼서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어 앱들, 앱, 디앱이나 이런 플랫폼들이나 뭐 아니면 어떤 상품에 대한 평가를 남깁니다. 리뷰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리뷰 같은 거를 하고 얘네가 평가를 남기고 별점을 남겨서 어 얘네가 어느 정도의 그런 기능, 기술 그런 거를 뭐 가지고 있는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 평가를 하게끔 해서 그걸 보상으로 헌트를 줍니다. 그래서 그 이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 헌트를 통해서 어 정말 이게 가질 만한 건지 아니면은 정말 좋은 건지를 판단하게 되고, 반대로 이 리뷰를 한 사람들은 헌트 토큰을 통해 수익을 얻게 되죠. 여기 보면 스팀 헌트라고 돼 있죠. 스팀에서 파생돼서 나온 앱인데 앱 사용자가 해외에서는 꽤 많다고 해요. 꽤 많다고 하고 어, 실사용이 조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토큰 가지고 그거를 소각하기도 하고요. 애초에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이억 개인데 지금 보시면은 물량 거의 다 풀려 있죠. 물량 꽤 많이 풀려 있어서 이거는 물량이 적은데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, 어, 펌핑하기가 좋다, 가격 올리기가 좋다. 개수 얼마 안 되면서 거의 메인 거래소는 아마 업비트나 이런 쪽일 거예요. 한번 볼까요? 네. 상장된 데가 아마 메인 거래소가 한국 쪽이 가장 메인으로 거래가 될 겁니다. 어, 여기, 어, 잘못 들어갔구나. 난 분명 헌트를 쳤는데 왜 오망, 아, 밑에 게 눌렸구나. 그래, 업비트가 압도적이죠. 거래량 구십육 퍼센트. <laughs> 후오비 상장돼 있는데 업비트가 구십육 퍼센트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물량 관리하고 여기 안에 있는 거 우리가 몇 퍼센트 가지고 있는지 알면은 뭐 올리고 내리는 거는 맘대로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것도 뭐 이제 먹을 수 있는 사람은, 고수들은 이제 먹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급등하는 거 타, 잡아 타지 말고. 저는 이때 약간 거래량이 의심스러워서 더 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어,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